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연속일 때 얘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주어진 함수를 보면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는 얘 범위, 얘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하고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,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을 때 함수 주어진 거지? 그럼 지금 마이너스 이랑 이에서 연속성 가지고 a, b를 찾아서 얘를 구하라 이 말이야. 마이너스 이랑 이를 기준으로 쪼개져 있으니까. 그럼 얘를 우리가 지엑스라고 놓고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놓으면 첫 번째 지 마이너스 이랑 에이치 마이너스 이가 같다. 두 번째 지이랑 에이치가 같다. 그럼 지 마이너스 이 여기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마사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. 그러면 플러스 팔이니까 넘기면 십이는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되는 거고, 두 번째 지이는 에이치이랑 같다. 이 넣어주면 영은 밑에 이 넣어주면 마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. 그래서 이에이 더하기 b는 사다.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는 십이니까 연방해주면 사에이는 마이너스 팔, a는 마이너스 이, a가 마이너스 이니까 b는 팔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. 그럼 이제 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팔 넣어주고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적분한 거. 그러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팔 dx 더하기 이부터 삼까지 위에 있는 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dx 해주면 되겠죠? 얘는 뭐 기함수 사라지고 두 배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더하기 팔 엑스 영부터 이까지. 얘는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부터 삼까지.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팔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더하기 삼십이, 삼분의 이십칠 빼기 팔 십구 마이너스 구 빼기 사니까 오. 음, 삼분의 삼, 일, 삼십이 빼기 오니까 삼십삼 빼기 오가 돼서 이십팔, 이십팔. 맞죠? 오케이. 자, 마무리 채점 한번 하고요.